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의 성경 맥뚫기, 오늘은 제65과 골로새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는요, 에베소서나 빌립보서, 빌레몬서와 더불어 사도 바울의 4대 옥중서신이다 라고 부릅니다. 바울이 로마에 이송된 이후에 가택연금을 당하는데 그 가운데 기록된 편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는요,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이야기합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만물을 통일하려는 하나님의 그 계획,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하나님이 특별한 이 지상의 기관을 세우셨다라고 공부했습니다. 그 특별한 기관이 바로 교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철저히 그리스도의 손이 되고 발이 되고 입이 되어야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자, 두 번째 빌립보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즐겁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모든 성경 가운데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런데 기쁨을 즐겁게 살아가야 하는데 이를 막는 요소가 있다는 것을 빌립보서에서는 제시합니다. 그게 환경이고, 그게 사람들이고, 그게 또 세상의 가치관들이고, 그리고 또 내적인 그 염려와 근심들인데 이런 것을 어떻게 극복하여서 즐거운 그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자, 오늘 나눌 골로새서는요, 마치 그 대하 드라마와 같습니다. 골로새서의 그 중심 사상이 뭐냐 하면 온 우주의 그리스도가 주가 되신다. 그러니까 주인이 되신다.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말하는 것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우리 골로새서를 잠깐 한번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반부 1장에서 2장을 살펴보면, 자, 1장에서는요, 1장 16절 17절에 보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이나 주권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만물의 주인이요, 그리스도가 바로 창조주시요, 만물의 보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장 18절에 연이어서 그는, 예수님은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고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만물의 주인도 되시고 그리고 또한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장으로 넘어가면 2장 3절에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참된 지식과 지혜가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부 1장, 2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주재가 되시고 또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이 아주 큰 우주적인 그리스도의 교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장, 4장으로 가보면 이제 3장, 4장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실천사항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3장, 4장입니다. 자, 3장에 가보면 1장 1절에서 12절 사이에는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으라. 예. 그리고 13에서 16절까지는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면서 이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가 주인이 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17에서 21절 사이에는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 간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가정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게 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22절에서 4장 1절까지는 더 나아가서 이 사회에서 이 세상에서 특히 고용관계 속에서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도록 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에는 개인으로부터 교회 그리고 가정 또 이 사회 모든 전반적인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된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그렇게 인정하면서 삶 속에 생활 속에 적용해 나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에 가면 마지막으로 늘 주와 함께 경건한 생활을 하라. 기도생활, 시간관리, 언어생활 경건하게 하라. 이렇게 하면서 골로새서가 마쳐집니다. 자, 이렇게 골로새서를 한번 결론을 내보고 적용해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1장, 2장. 그리스도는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또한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 그리스도의 주권, 주재권, 주인됨을 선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3장, 4장에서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교회, 그리고 가정과 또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을, 그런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골로새서의 전체적인 줄거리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온 만물의 그리고 교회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예. 우리 자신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에 이 세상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들을 정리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나는 내 자신의 모든 것들, 가족과 소유를 포함하여 심지어 내 자신조차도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인정합니까? 우리의 인생에서 크고 작든 무엇을 결정할 때도 모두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도하면서 의탁하고 있습니까?
혹은 우리의 감정대로, 나의 이익대로, 내가 보기 좋은 대로 하진 않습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가정에서 그리스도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가? 그렇다면 왜 우리 교회와 가정에서는 분쟁이나 자기 자랑이나 이기주의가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가? 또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살아가는가? 진정 우리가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다면 세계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참 심각하게 질문해 봐야 될 일들이 매 순간 분명히 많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이 세상에, 교회의, 가정에, 심지어 나의 내면까지 다 주님의 것이라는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는 경건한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